강한 바람을 동반한 제8호 태풍 바비가 북상 중입니다. 태풍 바비는 제주 남쪽 해상에서 올라와 이후 서해안을 따라 점차 올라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상청은 태풍 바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시기는 26일 밤부터 27일일 것으로 예상되며 서쪽 지역의 최대 순간풍속은 시속 126km가 될 것이라며 강한 바람이 불고 많은 비가 내릴 예정이라 피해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재난안전포털 태풍 요령에 따르면 해안가와 개울가 등 침수 위험 지역은 피하고 농촌에서는 논둑이나 물고의 점검을 위해 나가지 않아야 합니다. 또한 외출을 자제하고 TV나 라디오 등을 통해 기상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. JIB 뉴스 전유진입니다.
눈앞의 내일보다 먼 밖에 오늘을 본다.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간다. 모두가 힘을 모아 새로운 시대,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간다. 그렇게 지속가능한 도시 당진을 완성합니다. 당진.